아침 메뉴는 오뎅국. 냄비에다가 물을 넣고 오뎅을 넣고 국물을 내고 있습니다. 소금은 지금 인조적인 걸로 이렇게. 우리는 식탐이 많아서 각각 먹어야 돼. 설치, 김치, 김치. 경단. 가격은 다운. 곱하기 2, 기쁨은 어이깔이야이 아! 그릇이? 냄비가? 응. 우와, 되게 신기하다 전혀 해동되지 않은 것 같은데 <laughs> 완성되었습니다 우와, 오뎅국에 동그란 땡에 맛있겠다.